하루에 5km 이상 달리기 하면 몸이 건강해질까요? 다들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저도 그랬어요. 특히 의사들처럼 바쁜 사람들도 신기하게 러닝만큼은 절대 안 빼먹더라고요. 그래서 궁금했어요. 도대체 왜? 그래서 저도 시작했죠. 비가 오든 눈이 오든 하루도 안 빠지고 1년 동안 뛰었습니다. 정말 미친 듯이요. 그냥 무조건 운동화끈 묶고 나갔어요. 근데 말이죠. 결과는 완전 반대였어요. 몸은 지치고 숨은 계속 차고 무릎은 붓고 발목은 욱신거리고. 그때 딱 후회한 게 뭐였냐면요. 이걸 진작 알았더라면 1년을 이렇게 고생하진 않았을 텐데. 혹시 여러분도 지금 러닝이 너무 힘들게 느껴지시나요? 분명 열심히 하고 있는데 결과는 오히려 퇴보하고 있는 느낌. 나랑 러닝은 안 맞는 걸까? 저도 똑같은 고민, 똑같은 후회를 했어요. 하지만 딱 하나 생각을 바꾸고 나서 러닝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 생각은 이거예요. 열심히 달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제대로 달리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이 깨달음은 과학적으로도 의학적으로도 정확한 말이었습니다. 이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셔야 저처럼 후회하지 않으시니까 끝까지 보시면 즐거운 달리기 할 수 있으실 거예요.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서울대 재활의학과 정세희 교수는 심폐체력이 사망률보다 더 정확한 건강 예측 지표라고 말합니다.
우리 몸의 전반적인 변화가 이루어진다고 보면 되는데요. 이런 변화와 함께 뇌도 같이 변하게 됩니다. 달리기 같은 유산소 운동을 했을 때 BDNF라고 하는 신경 생성에 관여하는 물질들이 더 많이 분비가 됩니다.
즉, 심폐체력은 단순히 운동 능력이 아니라 우리 몸 전체의 회복과 수명을 가능할 수 있는 중요한 기준이에요.
그런 물질들이 많이
특히 최대 산소 섭취량이라는 지표는 얼마나 많은 산소를 온몸에 공급할 수 있느냐를 보여주는 지표인데, 이 수치가 높을수록 뇌와 근육, 장기 전체의 퍼포먼스가 좋아지고 노화 속도도 훨씬 느려진다고 합니다. 이건 단순히 오래 살고 안 살고의 문제가 아니라 삶의 질 자체가 달라진다는 뜻이에요. 달리기는 뇌에도 놀라운 영향을 미칩니다.
러닝 엄청 열심히 하는 분들이 있어요.
뇌과학자 장동선 박사는 달리기를 꾸준히 하면 BDNF라는 물질이 분비된다고 말합니다.
대체 왜 이렇게 열심히 뛰세요? 이렇게 물어보면은 제일 자주 나오는 답이 뭐냐면 BDNF 나오라고 해서 뜁니다. BDNF 때문에 뛰어요.
이건 뇌 유래 신경 영양인자라고 해서 뇌세포를 새롭게 생성하고 연결을 강화하는 역할을 해요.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대체 BDNF가 뭐냐?
쉽게 말해 달리기는 우리 뇌를 젊고 유연하게 유지시키는 운동인 셈입니다.
안녕하세요. 뇌과학 박사 장동선입니다. 오늘은 달리기의 과학 한번 가져왔습니다.
정기적으로 달리는 사람일수록 집중력, 학습 능력, 감정 조절 능력이 향상된다는 연구 결과도 많습니다.
러닝 요즘 참 많이 하시는데요.
그래서 실제로 의사나 과학자들 중에 러닝을 습관처럼 하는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그래도 매일 뛰어야 하는 효과가 있는 거 아니야? 쉬면 게을러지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죠. 저도 그렇게 믿었어요. 그래서 단 하루도 안 쉬고 매일 10km씩 달렸습니다. 결과는 오히려 부상과 탈진, 그리고 자괴감이 찾아왔어요. 그때 만난 책이 러닝 마라톤 무작정 따라하기였습니다. 전 마라톤 국가대표 김병현 선수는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초보 러너는 주 2, 3회, 3에서 5km 정도만 달리는 게 좋습니다. 솔직히 처음엔 그게 너무 적은 것처럼 느껴졌어요. 주 3회? 겨우 3km? 이래서 운동 효과가 있겠어? 그런데 정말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숨이 덜 차고 달리기가 즐거워졌어요. 쉬는 날이 있으니까 몸이 회복되고 다시 뛸 에너지가 생긴 거죠. 이건 마치 이런 거예요. 여자들이 미용실에서 머리랑 메이크업까지 싹 하고 나면 바로 집에 가기 아깝잖아요. 카페라도 들러서 커피 한잔 하고 싶잖아요. 그 상태가 좋아서요. 러닝도 그래요. 몸이 좋아지고 있다는 느낌, 뇌가 맑아지고 있다는 감각이 들기 시작하면 운동이 더 이상 의무가 아니라 즐거움이 됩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그냥 하루 안 뛰면 뭔가 허전한 느낌, 숨이 턱끝까지 차도 기분이 좋은 상태, 그게 찾아와요. 이걸 과학적으로는 runner's high라고 부릅니다. 엔돌핀, 아난다마이드 같은 신경물질이 분비돼서 진통 효과에 기분 좋은 euphoria를 동시에 주는 상태죠. 놀랍게도 이건 누구나 경험할 수 있는 변화입니다. 단 조건이 있어요. 속도보단 리듬, 빈도보다는 회복, 의무감보다는 루틴의 즐거움. 달리기는 인내심의 싸움이 아닙니다. 내 몸과 마음의 리듬을 이해하고 거기에 맞춰가는 과정이에요. 제가 이걸 깨닫기까지 1년이 걸렸어요. 하지만 여러분은 굳이 그 실패의 시간을 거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부터 딱 하나만 바꿔보세요. 속도를 줄이든 쉬는 날을 만들든 혹은 매일이 아니라 꾸준히를 목표로 해보세요. 러닝이 진짜 개쩌는 운동이 되는 순간이 바로 그때 찾아올 겁니다.